자, 안녕하세요. 쿠앙입니다. 오늘은 초콜릿 먹방을 해보는데요. 자, 처음에 먹을 거는 구미 초코볼이라는 거예요. 자, 맛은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포도 맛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옆에는 딸기 맛이에요. 자, 바람 부는 거 봐. 어떤 걸 먼저 먹을까요? 일단 그럼 이제 구미 초코볼 딸기맛 먼저 먹어볼게요. 여기 부분이에요. 일단 생긴 거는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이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캠이 없어서. 동글동글하게 생겼고 겉에 보면 진짜 화이트 초코 느낌이에요. 한번 먹어볼게요. 처음에 씹을 때 안에 젤리 때문에 그 겉에 초콜릿만 먹게 되거든요. 한번 통째로 씹어볼게요. 살짝 진짜 겉에는 화이트 초코 맛이 나요. 요거트? 그런 느낌이 나고 안에는 진짜 딸기 젤리 한 번씩 드셔봤으면 느낄 것 같은 그런 거고요. 이제 포도 맛을 먹을게요. 딸기에는 이렇게 화이트 초코 같이 덮어져 있는데요. 이제 포도에는 이렇게 초코? 좀 어두운 초코? 그냥 초코가 있어요. 이것도 똑같이 동글동글하게 그림과 같이 나와 있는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또 한번 이렇게 씹고 나서 해볼게요. 무슨 맛이냐면요. 이거는 젤리랑 같이 씹혀졌거든요. 근데 초코 맛이 강해서 포도 맛이 잘 안 나는데 나중에 초코는 다 녹고 나중에 그 포도 맛이 나요. 통째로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먹어본 적 있는데? 이런 초콜릿을 이렇게 생긴 거 말고.
일단은 맛은 괜찮아요. 되게 괜찮아요. 뭔가 젤리가 안에, 초코 안에 젤리가 들어있어서 별로일 것 같았는데 괜찮아요. 이게 한 개당 가격이 1,000원이고요. 지금 1+1 해가지고 GS25에서 할인 행사로 지금 3개에 2,000원인가 그렇게 샀어요. 그 다음은 구미초코에 먹었죠? 다. 이제 킨더 초콜릿, 킨더예요. 제가 이거 먹었었는데 이건 이미 먹었어요. 방금 먹어서 이거 찍기 전에 먹어가지고. 무슨 맛이냐면 진짜 초콜릿 맛은 나는데 살짝 시리얼이 그걸 뭐라 그러지? 그거 900원짜리 바삭바삭 크런키? 크런키보다는 더 딱딱하다 해야 되나? 좀 진짜 시리얼 먹는 느낌? 호밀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키커바를 먹어볼게요. 키커바는 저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안엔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전 이런 거 좋더라고요. 초코바인데, 이것도 초코인데 이거 뭔가 또 달고 가나 느낌? 나요. 겉에 초코는 가나 느낌 나고 안에는 초코가 진한 웨하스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요. 다음. 이게 초코 웨하스예요. 이거 타먹는 사람도 많은데, 타먹는 거는 이게 네스퀵, 제티 같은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까 그 키커바는 하나에 1,000원이었나? 원 플러스 원에서 네, 1,000원, 두 개에 1,000원 샀어요. 이것도 행사예요. 네, 초코 웨하스 네스퀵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 살짝 그 과자 참이란 게 있거든요. 거기 끝에 부분 아무것도 안 발린 부분 그런 맛하고 비슷하고 겉에 살짝 초코가 끼얹은 느낌인데 안에는 그냥 과자예요. 그 뭐지? 아까 키커랑 비교하면은 키커는 초콜릿이 한 3분의 2고 과자가 3분의 1 정도 됐는데 이건 초코가 3분의 1이고 여긴 과자가.
살짝 여기 진짜 네스퀵? 여기 그냥 제티 타서 만든 것 같아요. 그래요. 여기까지 먹고. 어서오세요, 초코몽님. 자, 로아커 여기서 그 화이트인데요. 화이트 저건 쬐끈한 거고 이건 큰 거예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커요. 좀 크다 해야 되나? 안에 과자 들어있네, 이것도. 이거 애기 분유 느낌도 나고 살짝 과자가 있는데 과자 느낌이 잘 안 나요. 그냥 과자를 바른 느낌? 진짜 과자를 바른 느낌이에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초콜릿 좋아하는데 좀 바삭한 걸 느끼고 싶다는 로아커 드시면 돼요. 아, 이거 가격은 이게 가격이 하나에 3,500원인데 저희가 이거 행사해가지고 원 플러스 원에 3,500원 그렇게 샀어요. 이것도 따로 편집해서 올려드릴게요. 맛있네요. 뭐라 해야 되지? 개인적인 순위를 매기자면 이렇게 추천드리는 건, 좀 젤리랑 초콜릿 같이 드리고 싶어. 이제 좀 이제 초콜릿 많이 먹으면 질리고 좀 메스껍잖아요. 그럴 땐 구미 초코볼이 가끔씩 먹어주면 맛있을 거고요. 이제 초콜릿을 먹고 싶은데 살짝 바삭한 거 먹고 싶다. 근데 거기서 풍미를 더 즐기고 싶다. 그러면 키커바를 드시고요. 살짝 과자 느낌인데 그냥 생 과자 맛없잖아요. 살짝 발린 그런 느낌 먹고 싶으면 초코 웨하스를 먹고, 이제 나는 아주 가끔 그냥 초콜릿을 즐기고 싶다. 근데 살짝 바삭함을 원한다 할 때는 로아커를 드세요. 네, 그러면 돼요. 여기서 끝입니다.